남자들이 가장 많은 돈을 쓴다고 하는,
10배의 가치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저는 밴드도 과연 차이가 있을까 고민을 했는데 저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스타일 멘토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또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톰 브라운 수트와 SPA 브랜드 수트 비교하면서 어떤 점이 좋고 어떤 게 중요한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어요. 오늘은 옷이 아닌 남자들이 가장 많은 돈을 쓴다고 하는 바로 신발 비교 영상입니다. 네, 제가 사실 브랜드가 다른 각각의 신발을 신고 있고요. 한쪽은 10만원 초반대, 한쪽은 이제 100만원대의 제품입니다. 육안으로 봤을 때 어떤 제품이 고가인지 느껴지시나요? 크게 느껴지기도 어렵고 사실 찾기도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네, 그래서 과연 이 가격이 10배가 차이 나는 만큼 그만큼의 가치가 있을까? 아니면 어떤 차이가 있을까? 이런 걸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생로랑의 첼시 부츠고요. 한쪽은 로맨틱 무브의 첼시 부츠입니다. 그래서 비슷한데 내가 10만원짜리 사는 게 맞아? 아니면 진짜 돈을 모아서 100만원짜리를 사는 게 맞을까? 고민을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제가 하나하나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신발 중에서 뭐가 제일 중요하냐고 했을 때 저는 가죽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두 가지 다 소가죽을 사용했지만 소재가 다르다고 할 수 있는데요. 생로랑은 calfskin, 송아지 가죽을 사용을 했고요. 로맨틱 무브는 일반적인 소가죽을 사용을 했습니다. calfskin과 일반적인 가죽이 어떤 차이가 있냐면 생후 1년 미만의 송아지를 사용했기 때문에 가죽 자체가 굉장히 광택감도 있고 부드러운 게 특징이에요. 네, 두 제품 다 광택이 있는 건 마찬가지지만 근데 생로랑 가죽 같은 경우에는 자체 발광, 이 가죽 자체에서 오는 광이라면 이 제품은 광택이 약간 인위적인 느낌이 나요. 광택을 빛을 반사한다는 느낌이랄까? 사실 멀리서 봤을 땐 잘 못 느끼지만 가까이에서 비교해보면은 이 컬러감 느낌이나 이 광이 확실히 차별이 나요. 이쪽 부분은 광택이 있긴 하지만 매트한 회색빛이 돌고요. 생로랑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색깔도 더 검었고 이 광택감도 자연스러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는 게 그냥 봤을 땐 모르지만 사진으로 찍었을 때 이 가죽의 광이 올라오는 느낌에 따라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달라지거든요. 만졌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이 calfskin은 가죽 자체가 굉장히 부드러운 게 특징이고요. 부드럽기 때문에 일부분만 움직이는 이제 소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로맨틱 무브의 제품은 뭔가 뻣뻣합니다. 뭔가 하나로 만들어진 듯한 느낌? 그래서 가죽 부분에 있어서는 이 생로랑이 확실히 좋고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근데 하지만 로맨틱 무브 제품도 딱 봤을 때 저렴해 보이거나 그렇다고 나빠 보이진 않아요. 생로랑 맛에 광택감은 잘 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착화감에 있어서도 다른 느낌을 줄 수가 있는데요. 생로랑 제품을 딱 신었을 때는 가죽이 부드럽기 때문에 발목을 약간 감싼 듯한 느낌이라면 로맨틱 무브 제품을 신었을 때는 살짝 공간의 여백이 느껴집니다. 장단점이 있을 것 같은데 감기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전 이 calfskin처럼 좀 부드러운 가죽을 추천드리고요. 깔창을 넣거나 양말 같은 걸 좀 두꺼운 걸 자주 신는다 하시면 이렇게 여유 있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이 목 넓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위에서 육안으로 봤을 때는 사실 큰 차이가 느껴지진 않아요. 자로 쟀을 때는 생로랑 제품은 10cm 정도가 나오고요. 로맨틱무브 제품은 11cm 정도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크게 안 차이 나는 거라고 할 수 있지만 전 신발에 있어서 1cm는 그 느낌을 정말 많이 보여준다고 하기 때문에 저는 많이 차이가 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수제화 만드시는 분들에게 물어봤어요. 저는 이 생로랑 느낌이 너무 좋은데 왜 목 넓이를 좁게 못 만드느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수제화나 이런 신발 브랜드가 사람들이 신어보고 구입을 하는데 너무 목을 좁게 만들다 보면 신다 보면 이 주름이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판매를 다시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목을 일부러 좁게 안 만든다고 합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이 목 넓이가 좁은 만큼 신었을 때 섹시한 실루엣을 주는 것 같아요. 네, 위쪽에서 봤을 때 끝부분은 둘 다 슬림하게 나온 제품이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쭉 이 발볼까지 내려오는데 여기서부터 차이가 있습니다. 생로랑 제품을 보시면 나올 땐 나오고 들어갈 때 확 들어간 쉐입이 보이고요. 로맨틱무브 제품은 나올 땐 나왔는데 들어갈 때도 살짝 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신었을 때 생로랑이 좀 더 슬림한 느낌을 주는 것 같고요. 로맨틱무브 제품이 좀 더 볼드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도 약간 고민을 했는데 가죽 차이인 것 같더라고요. 네, 로맨틱 무브는 가죽 자체가 뻣뻣하기 때문에 이 쉐입을 잡긴 잡았더라도 이 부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생로랑 제품은 라인을 깊게 잡더라도 이 라인을 잘 따라서 감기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옆으로 딱 보고 비교를 해봤을 때 로맨틱 무브가 상당히 높게 올라와 있어요. 근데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핏 차이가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생로랑은 신었을 때 발등 부분이 낮게 되어 있어서 신으면 발에 꽉 맞는 그런 느낌이고요. 로맨틱 무브는 신었을 때 발등 부분이 좀 높게 제작이 되어 있어서 깔창을 넣거나 이런 데 있어서는 굉장히 용이하고요. 제가 이 신발을 자주 신는 이유는 깔창이나 조금 더 편하게 신기 위해서 이 신발을 좀 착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핏을 딱 비교해 봤을 때 둘 다 슬림한 제품은 맞지만 이 생로랑이 디테일에 있어서 좀 더 슬림한 라인으로 잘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로맨틱 무브는 잘 만들긴 했지만 이 가죽의 특성상 이 정도까지 슬림하게 빼기는 어렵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이런 수제화나 온라인 구두 브랜드는 이 환불률이 많기 때문에 좀 더 여유있게 제작을 한 것 같습니다. 밴드는 첼시부츠 하면 꼭 있어야 되는 디테일이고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차이가 있을지 한번 살펴봤어요. 생로랑 제품은 벌렸을 때 부드러운 듯한 느낌을 주고요. 로맨틱무브 제품은 이렇게 벌렸을 때 살짝 뻣뻣한 느낌을 줍니다. 신었을 때 좀 더 용이하기 위해서 이런 고리를 제작을 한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밴드도 과연 차이가 있을까 고민을 했는데 저는 뭔가 이걸 비교해보면서 느꼈는데 굉장히 차이가 컸어요. 저는 아, 밴드에도 기술과 좋은 제품이 따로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거의 2년 정도 신었거든요. 이 밴드와 탄력과 이 넓이가 그대로 유지가 될 만큼 내구성이 좋았습니다. 반면 로맨틱무브 제품은 살짝 아쉬웠던 건 이 밴드 넓이에요. 보시면 생로랑 밴드 넓이는 살짝 좁잖아요. 하지만 로맨틱무브 제품은 살짝 이 넓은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도 섹시한 느낌이 좀 덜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왠지 밴드가 크게 되면 약간 투박한 느낌이 들잖아요.
로맨틱무브 제품은 일반적인 고무창을 사용을 했고요. 근데 생로랑 제품은 제가 많이 신긴 했지만 홍창을 사용한 제품입니다. 어떤 차이가 있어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데, 일단 고무창을 사용하게 되면 내구성이 좋고 그리고 약간 미끄럼이 방지되는 장점이 있고요. 홍창을 사용하게 되면 사실 미끄럼에는 취약하지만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 좀 더 가벼운 느낌을 줍니다. 무게를 딱 들어봤을 때 비교가 크게 될 만큼 생로랑 제품이 가벼운 게 특징이에요. 무게감에 있어서는 가볍지만 홍창이 약간 양날의 검인 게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비 올 때나 아니면 약간 대리석 느낌? 이런 바닥을 걷게 되면 이제 굉장히 미끄러워요. 단점은 있지만 봤을 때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일단 마감이 어떤 거냐면 이 밑창과 가죽을 연결하는 이 부분과 그리고 이 밴드와 가죽을 연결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로랑 제품인데요. 보시면 마감이 두 줄로 되어 있고 굉장히 촘촘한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가죽과 이 밑창을 연결하는 이 부분도 촘촘하고요. 로맨틱무브 제품을 딱 보면 살짝 비교가 되실 겁니다. 촘촘하긴 하지만 생로랑에 비해서는 느슨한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밴드 부분 가죽 마감할 때도 두 줄이 아니라 이 한 줄로 마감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공임이나 좀 더 시간이 소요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내구성에 있어서도 생로랑이 좀 더 신경을 쓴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수제화의 브랜드를 많이 접해보긴 했는데 이 정도도 굉장히 훌륭한 수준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생로랑이 좀 더 디테일하고 좀 더 견고하게 제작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수제화가 10만 원이고 생로랑이 100만 원이잖아요. 10배의 가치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혹시?
제가 정말 디테일하게 미세하게 비교해서 차이가 있는 거지만 10배 차이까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 작은 차이가 저는 나중에 큰 차이를 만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 미세하게 이 제품을 디자인하면서 이 가죽 선택 그리고 마감 선택, 이 라인까지 고민을 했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니까 그 차이와 그 고민에 이 가격을 투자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첼시 부츠는 이 생로랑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 슬림한 라인에 있어서는 가장 잘 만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 섹시한 느낌은 브랜드 로고가 없더라도 생로랑 느낌을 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100만원짜리와 비교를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로맨틱 무브가 나쁘다고 보여질 수 있는데 저는 10만원 초반대에 있어서는 어떤 브랜드와 비교를 못할 정도로 좋은 퀄리티라고 생각을 하고요. 핏감이나 이런 쉐입을 봤을 때도 충분히 슬림한 맛으로 이 생로랑 맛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100만원 생로랑 제품과 10만원 로맨틱무브 제품을 비교를 해봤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사실 이 브랜드라고 하는 게 이 정도의 가격을 지불했으니까 이 정도의 가치가 있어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하기보단 이 제품에 대한 이 브랜드의 감성 그리고 이 제품을 디자인하면서 이 디자이너의 고민까지 생각을 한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런 부분이 차이가 있어서 가격 차이가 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